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재영쌤이에요.
<laughs>
네. 집에서 따라하는 집콕 방과후 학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은 나비 디오라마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함께 해주실 우리 방티처 선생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성함은 장미경 선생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날고 싶은 꿈을 가진 나비.
반갑습니다. 아, 날고 싶은 나비.
네, 그래서 네, 생명과학 선생님입니다.
네. 아, 생명과학 선생님.
네, 뭐 나비 선생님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나비쌤이라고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일단 우리 방친 친구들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방친 친구들, 방과후 친구들이죠. 자, 안녕하세요. 아, 화이팅 있게, 화이팅 있게 한번 해주세요.
<laughs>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오,
오늘 나비 디오라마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디오라마라는 혹시 단어를 들어보셨을까요?
아, 저는 좀 생소하네요.
그쵸. 혹시 우리 친구들도 혹시 디오라마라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네네, 저는. 네, 들어봤어요.
들은 친구도 있고 지금 오늘 처음 듣는 친구도 있네요.
네네.
자, 우리가 예전에는 뭐 박제한다, 표본한다 라고 하기도 했었는데요. 살아있는 생물들을 이렇게 멋지게 전시관에, 과학관에 이렇게 전시하는 것들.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좀 시대가 변했잖아요.
네네.
우리가 살아있는 실제 모습과 비슷하게 이렇게 전시해 놓는 방법들을 우리는 디오라마라고 합니다.
아, 디오라마.
네, 그러면 나비 디오라마면?
나비를 이렇게 네네.
그렇죠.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네, 그쵸.
자, 그러면 나비 디오라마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네네.
재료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재료 가지고 있을 텐데요. 먼저 우리가 나비 디오라마를 어떻게 만들까? 짠!
와우.
혹시 보이시나요? 와, 멋지죠? 네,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만들 거예요.
저 안에 있는 거 진짜예요?
이 안에 있는 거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 거라서 재료 확인을 먼저 우리가 전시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으면 좋겠죠.
케이스가.
그리고 혹시 요거 한번 꺼내 보시겠어요?
네네네.
네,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는 재료들을요.
요건 뭐가 들었을까요?
자, 모두 다 꺼내 볼 거예요.
자, 다 꺼내보세요, 친구들.
네.
네, 먼저 여기 있는 이 두 가지는, 두 가지 보이시죠?
네.
네.
두 가지 다 있나요, 친구들? 한번 들어보세요.
초록색, 연두색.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요거는 폼 클레이. 네, 폼클레이여서 나중에 바닥, 우리가 나비가 사는 숲 바닥을 만들어 줄 거예요.
폼클레이. 바닥. 네네네.
네. 그리고 하나 있는 조금 더 큰 비닐봉지가 있어요. 요거 한번 뜯어 보실까요? 자, 우리가 네, 모스라고 부르는, 네, 스칸디아 모스라고 부르는 거고요.
되게 많네요.
우리 이끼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네네.
약간 비슷한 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나뭇가지 같은데요?
자, 그다음 네, 나뭇가지가 들어있고요.
아, 나뭇가지.
나중에 장식용으로 사용할 거예요.
네, 나뭇가지. 그 다음에 인 것 같아요.
네, 장식용 식물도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뭔가 제가 좋아하는 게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네.
<laughs> 네, 자, 네, 나무 원형 조각 있으시죠?
요.
오케이.
자, 우리 3번 방친이 요거 찾았어요?
네, 이렇게, 오.
3번 방친이 나무. 네, 그거 그 안에 있어요, 그 안에.
네네.
좋습니다. 요거. 네, 이거 돌인가요?
네네. 자갈, 네, 돌멩이에요. 네네.
돌멩이, 자갈 다 장식할 때 쓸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이것도 나뭇가지 이렇게 다 들어있네요.
네. 나뭇가지. 네.
없어요? 네, 좋습니다.
네. 먼저 요 케이스 한번 보실 건데요. 높은 뚜껑이 있어요. 뚜껑은 잠깐 열어서 잠깐 옆에 놔주시고요. 우린 여기 바닥판에다 만들 거예요.
네네.
네. 요거 바닥판 준비해 주세요. 그렇죠. 네네. 자, 요 바닥판을 가지고 바닥판에 우리가 나비가 사는 숲 바닥을 요 폼 클레이를 가지고 바닥에 깔아줄 거예요.
네네.
자, 그러면 지퍼백 안에 들어있는 폼 클레이를 꺼내는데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손에 폼 클레이가 막 달라붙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비법.
아, 이게 뭐죠?
짠. 네, 손에 싹싹싹 발라서 미끌미끌.
네.
자, 핸드크림입니다. 네, 핸드크림을 한 방울 정도를 손에 묻혀서 비벼주시면, 네, 네, 자, 요 정도.
핸드크림이네요. 네네. 자, 핸드크림. 핸드크림을 먼저 손에 발라주세요.
네, 네. 핸드크림 있지요? 네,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손바닥에만 <laughs> 바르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손등도 발랐네요.
<laughs> 네, 손바닥에.
네. 손바닥.
어머, 손등까지?
얼굴은 바르면 안 돼요.
<laughs> 자, 손바닥에 바르셨지요?
얼굴은 안 돼요. 네.
자, 그럼 이제 지퍼백 안에 있는, 자, 요거를 한번 꺼내볼 건데요. 네, 가위로 봉지를 이렇게 잘라서 꺼내볼 거예요.
지금도 가위 사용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네, 손 다치지 않게.
네.
저도 그러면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조심조심.
네, 조심.
인간은 도구를 이용해야 돼.
그렇죠. 인간은 도구를 이용해야 된다.
오, 맞아요.
우리 2번 방친이 좋아요.
아, 네. 자, 이제 폼 클레이가 지금 잘 꺼내지진 않고 있는데, 지금 우리 1번 방친이 초록색 꺼냈고요. 초록색, 연두색 다 꺼내주세요. 네.
우리 3번 방친이 다 끝냈나요? 3번, 조금 3번 방친이 기다릴게요. 우리 3번 방친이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네네네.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위도 자르고요.
네. 손 조심하시고.
조심조심.
자, 그동안에 우리 기다리는 동안에 폼클레이를 주물럭 주물럭.
네. 아, 주물럭 주물럭 하면 되나요?
네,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3번 방친이 기다리는 동안에 저희는 주물럭 주물럭 하고 있겠습니다.
네네네.
느낌이 어떤가요?
느낌이 좀 이상한데요? 네, 느낌이.
<laughs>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으시나요?
네, 맞아요. 아, 약간 스트레스가 풀리는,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여가지고요.
아, 예. 네네.
코로나 때문에.
그러셨군요.
네.
힘차게. 네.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답답하셨죠?
아, 네, 답답했어요.
네. 네, 이럴 때는 이렇게 뭔가 손을 움직여주면 기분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네네네. 아우, 좋네요. 네.
네. 자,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자, 이제 요거 색깔을 섞어도 좋고요. 그냥 저는 섞기 싫어요. 저는 한 가지 색깔로만 할 거예요 하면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바닥에 저는 얘를 한번 이렇게 똑 잘라서 먼저 바닥에 얘를 놓고 이렇게 꾹꾹 눌러서 누르고 펴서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 줄 거예요.
꾹꾹. 네. 네. 일단 바닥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바닥을.
바닥을.
네, 그리고 초록색도 이용해서 같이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꾹 눌러서 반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네, 나중에 뚜껑이 안 닫힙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나비가 살 수 있는 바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선 나비들이 살 수 있는 바닥.
이 바닥을 다 채우면 되나요, 선생님?
네, 빈틈 없게 다 채워주셔야 됩니다.
아, 이 빈틈이 없게 다 채워주시면 된대요.
네네.
요 두 가지 색깔로 섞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
네. 아마 지금 가지고 있는 두 개의 지퍼백 안에 있었던 클레이를 다 이용해도 좋고요. 아니면 얇게 피는 경우에는 뭐 남기도 합니다. 어쨌든 바닥이 다 메꿔지면 돼요. 네, 3번 방친이 잘 되고 있나요?
질문 있으면 손 들고 얘기하세요.
오!
섞었어요?
색깔 섞었어요. 오.
네.
섞는 동안 섞고 이거 듣는 동안 기다려줄 수 있어요?
네.
기다릴 수 있어요.
네, 기다려줄게요.
선생님 시간 많아요.
네, 아주 멋진 색깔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3번 방친이는.
너무 기대가 되네요.
네네네. 자, 겨울에, 오! 완성됐어요. 3번 방친이, 2번 방친이 다 됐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지금 다 바닥재가 만들어졌지요. 자, 겨울에 우리나라의 나비가 살고 있을까요? O, X. 하나, 둘, 셋. 자, 우리나라의 겨울에 나비가 살고 있다. O, X. 하나, 둘, 셋.
다 X네요.
다 X네요.
네.
아, 겨울에 나비가 없다.
네. 날씨가 추우니까요.
자, 그러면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
살고 있어요?
정답은 뭘까요?
선생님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런. <laughs> 네. 자, 겨울에 대부분 살아있는 나비인 채로 있는 나비는 거의 없고요.
네.
대부분 알로 월동, 즉 겨울을 지나가거나 애벌레로 지나가게 돼요.
아, 네네네.
번데기 상태로.
네네네.
그런데 살아있는 나비의 모습으로 겨울을 나는 나비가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네발나비라고 하는 나비가, 네.
네발나비요?
그래서 네발나비는 겨울에도요, 낙엽 밑에서 잠을 자요.
아, 아,
그리고 봄에 나타나요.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나타나는 나비예요.
나비가, 아,
네. 그래서 제일 먼저 나타난 나비다, 표범무늬다. 그럼 무조건 네발나비입니다.
네발나비.
네.
아, 네발나비.
네. 네.
좋은 거 배웠네요.
네. 네.
네발나비입니다.
자, 지금 바닥재가 다 만들어졌죠?
자, 만든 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보여주세요. 와, 멋집니다. 1번 방친이 가로무늬고요. 자, 우리 2번 방친이 이거 혹시 뭐 세계지도인가요?
네네. 저랑 좀 비슷한 것 같고요.
아, 네. 우리 3번 방친이 멋집니다.
색깔을 섞어서 좀 만든 것 같아요.
네, 섞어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바닥재가 만들어졌으면 이제 여기에는 바닥만 있다고 나비가 살 수는 없겠죠.
네네.
네, 나비가 살기 좋은 환경. 자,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풀, 풀, 풀.
풀, 풀, 풀 좋습니다. 네, 또 나무 좋습니다.
나무. 꽃, 꽃.
꽃, 꽃 좋습니다.
풀.
또 풀.
풀.
자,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재료들이 있습니다. 이 재료들로 다양하게 내가 꾸미고 싶은 방법으로 어떤 모습인지 괜찮아요. 네, 그래서 꾸며주시면 됩니다. 이때 자, 고정해야 된다, 붙여야 된다 할 때는 이 목공풀을 사용할 건데요. 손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여기 보면 이렇게 뾰족한 뚜껑이 있어요. 뾰족한 뚜껑을 열어서 내가 붙이고 싶은 곳에 꾹 짜도 되고요. 만약에 혹시 여기 있는 컵에 이렇게 컵 뒤에다 이렇게, 네, 컵 뒤쪽이에요. 뒤에다가 이렇게 짜서 면봉을 이용해서 붙여도 됩니다. 네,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요거를 해서 선생님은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네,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습이 될지 대신 생각하면서 해야 될 게 있는데요.
네네.
나비를 내가 어디다 붙일지를 생각을 해야지 돼요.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나중에 뚜껑 덮었을 때 나비 날개가 다치지 않도록 하는 위치.
아. 네네.
네, 그거 생각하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지금부터 한번, 네, 나무, 꽃, 풀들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번 방친이 어디 갔나요?
<laughs> 어디 갔나요?
네. 무슨 일인가요?
넘어갔어요.
아, 넘어갔어요.
아.
네. 조심하세요, 이번 방친이.
<laughs>
네, 정답은 없으니까요.
네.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멋진데요? 저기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네네.
남은 것들을 그렇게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저는 어느 정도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멋집니다.
네. 잘했죠?
오. <laughs> 친구들 와 해주는데요.
자, 고마워요. 리액션 고마워요.
<laughs>
영어를 좀 실어서 해주시지. 네. 잘했어요, 저는.
네네네.
네.
네. 아, 멋집니다, 선생님.
네.
네. 자, 우리가 이제 마지막 단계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
뭘까요?
그쵸? 여기가 뭔가 허전해요. 이걸 누굴 위한 곳일까요, 여기는?
네. 누구를?
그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나비를 위한 곳이죠.
우리 나비를 데리고 와야 되겠죠. 네. 네.
예, 나비를 빨리 붙여보고 싶어요.
네, 빨리 붙여보고 싶죠, 선생님.
네네.
네, 자, 그래서 나비를 모시고 올 건데요. 나비는 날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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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요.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손으로 확 잡거나 하게 되면 다 그렇죠.
아, 부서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비는 살살 조심해서 만져야 되는데요. 혹시 지금 친구들한테 여기 핀셋이 있을 거예요. 네, 핀셋 한번 들어볼까요?
네, 핀셋 준비해 주시고, 네.
네, 핀셋 준비해 주세요. 자, 요 핀셋을 이용을 해서 드디어 나비를 모시고 올 건데요.
드디어 나비를 만나게 됩니다. 아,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이 나비의 날개 한쪽으로 핀셋이 들어가서 얘를 이렇게 잡는데요. 자, 이 나비는 지금 색깔이 무슨 색?
노란색이요.
네, 노란색이죠? 자, 그런데 선생님이 자, 하나, 둘, 셋, 짠!
네. 뭐죠? 노랑나비가 아니었어요.
제가 마술을 부린 것 같죠?
네네.
네. 자, 과연, 네!
선생님, 이거 진짜예요?
진짜일까요? 아까 물어봤던 궁금한 내용이 드디어 나오네요.
네네.
자, 이 나비는요, 진짜 나비입니다.
진짜 나비래요, 진짜.
네. 야, 선생님 근데 너무 나쁜 사람 같은데요? 제가 그럼 나비를 막 잡아가지고 죽여서 왔을까요?
그러게요.
선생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닙니다. 자, 나비는요, 보통은 2달 정도로 살게 되는데요.
아, 두 달밖에 못 사나요?
네네. 태어나서 자, 2달 정도로 살고 이제 죽게 됩니다. 근데 이제 최고로 오래 사는 나비는 뭐 5개월, 6개월 사는 나비들도 있어요.
네네네.
겨울잠을 자는 나비들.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은 보통 2달을 살게 되고요.
아이고.
그 친구들을 이렇게 이제 표본으로 만들어 놔서 다시 이 친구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디오라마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네네. 아, 의미가 있네요, 디오라마가.
네. 네, 네, 네.
네네.
자, 얘를 요렇게 들어서, 요거 이렇게 잠깐 들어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요때 지금 나비의 왜요? 1번 친구 무슨 일?
왜 나비가 움직여요?
자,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살아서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네.
네네. 자, 내가 나비를 붙일 곳에 목공풀을 조금 듬뿍 부어주는 게 좋아서요. 내가 나비를 얹어 놓을 곳에, 나비가 좋아하는 곳에 목공풀을 꾹 짜서 나비를 얹어주시면 됩니다. 살포시 얹어주시는 거예요.
징그러워요, 선생님.
아, 징그러워요. 네네. 조금 징그럽게 보일 수도 있어요.
아, 더듬이가 하나 없어요? 어디 갔을까? 원래 나비 더듬이 몇 개예요? 네, 2개예요. 그런데 뭐 간혹 우리가 표본을 하다가 마르는 과정에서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혹시 주변에 떨어져 있으면 그거 다시 붙여주셔도 됩니다. 오, 선생님 엄청 잘 얹히셨습니다. 와, 나비가 올라앉았습니다. 꽃에. 네.
짜잔, 선생님.
오, 3번 방친이.
오,
<laughs>
무섭지 않아요, 친구. 자, 1번, 우리 1번 방친이 할 수 있어요.
혹시 다른 친구나 혹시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네네.
네네. 자, 우리 3번 친구, 3번 방친. 네, 3번 방친. 다 했어요. 아까 네네.
다 했으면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제게 더 있습니다. <laughs> 3번 방친 최고입니다.
좋아요. 잘했어요. 자, 우리 엄마 1번 방치 한번 해볼까요? 빨리 해보세요.
자, 화이팅! 1번 방친!
나비를 살짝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나비가 보통 이게 뒤집어져 있지는 않거든요. 아까 우리가 봤던 노란색 부분은 나비의 뒷면이에요.
네네. 아, 뒷면이에요?
네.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지금 알록달록 되어 있는 부분이 1번! 오!
네, 붙여야죠. 예.
아, 자세히 보니까 너무 징그러워요.
자세히 보지 마세요. 절대 자세히 보지 마세요.
그 멀리 봐요, 멀리, 멀리.
네, 멀리 이렇게.
네.
네네네네. 잘하고 있습니다. 야,
살아있지 않아요. 우리 1번 방친이 화이팅!
해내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그 사이에 2번 방친이 완성됐습니까?
완성이 됐나요? 오.
오, 네, 이렇게. 야, 멋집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완성이 다 되었는데요. 지금 폼클레이가 약간 그 수분기를 가지고 있어서 마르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네네네.
그래서 집에 갈 때는 얘를 닫아서 가져가지만 집에서는요, 이틀 정도를 뚜껑을 열어서 폼클레이를 완전히 말려주셔야 돼요.
이걸 말려야 된대요, 친구들.
네, 말리지 않고 뚜껑을 닫아 놓잖아요.
바닥에.
이 안에서 수분이 날아가면서 수분이 갇혀서 곰팡이가 생기게 됩니다.
네. 네네. 아, 곰팡이가 쓴다고요?
네, 그래서 뚜껑 열어서 이틀 정도를 말려주세요.
네네. 이틀 정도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뚜껑을 덮는 걸로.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와.
어우, 너무 잘했네요. 1번 방친이.
1번. 의외인데요?
다시 좀 보여주세요. 좀 다시 보여주세요.
야.
이거 들고 있어요, 들고.
1번, 1번, 1번 보여주세요.
다 같이 이렇게 들고 있을까요?
네, 보여주세요.
네. 어우, 좋아요.
예.
야, 너무 잘했네요.
제 거보다 더 예쁜데요?
야, 좋습니다.
네네네.
네, 각자의 개성에 맞게 우리 나비
디오라마. 네. 네.
디오라마를 완성을 했네요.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네네네. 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완성해 봤는데요.
네네네.
선생님, 혹시 선생님께서는 이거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아유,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 해보는 작업이었고 좀 나비에 대해서도 좀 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 집에다 장식해 놓으면 너무나 멋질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우리 친구들은 혹시 오늘 이거 만들어 보고 어땠었나요?
자, 우리 <laughs>
다시는 안 하고 싶어요.
다시는 안 하고 싶다니.
그렇군요. 네.
네, 그래요.
또 우리 그러면 2번 방친이는 오늘 어땠어요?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예요, 이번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2번 방친.
디오라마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아,
하게 돼서 좋았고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곤충을 좋아해요. 나비 같은 거.
아, 저랑 비슷하네요.
네, 좋아하는 친구가 있으면 또 싫어하는 친구가 있고.
네. 그렇죠. 싫어하는 친구도 있고 당연히 그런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오늘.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3번 방친.
뭐 또 아직도 열심히 하네요.
<laughs> 오늘 어땠어요?
계속하고 싶어요.
계속 하고 싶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 만들어 본 요 나비는요, 조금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나비는 처음부터 이렇게 멋진 나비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알로도 되어 있었고, 꿈틀꿈틀 징그러운 애벌레일 때도 있었고, 쿨쿨 잠자는 번데기일 때도 있었는데요.
네네네네. 네.
자, 그 친구들은 아마 날개 달린 꿈을, 날개를 달 꿈을 가지고 꿈을 꿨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요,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거예요.
네네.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언젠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유, 또 멋진 마무리까지 이렇게 직접 해주셨는데, 일단 오늘 우리 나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집에서 따라하는 집콕 방과후 학교는 여기까지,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네. 네. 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 텐데요. 다음 시간은 어떤 걸 배워볼까요? 바로
이제 신비한 거 있잖아요. 신기한 거.
신기한 거, 바로 마술을 또 배워보는 시간을 또 가질 거예요.
신기한 거. 우와. 재밌겠는데요?
네, 그리고 친구들이 아마, 방친 친구들이 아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코로나19가 없는 그날까지 우리 방과후 학교는 계속 됩니다.
됩니다.
선생님 마지막 인사 해주시죠.
네. 네. 자, 우리 친구들 코로나19 거뜬히 이겨내시고요. 네, 이제 우리 같이 얼굴 보고 같이 수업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우리 친구들 건강하시고, 네, 또, 네, 다음 주에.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네.
자, 친구들 안녕.
네, 안녕!